100세 세대를 대비하여 노후를 준비하는 것은 중요한 과제입니다. 장기적이며 지속적인 노후 대비 비법을 공유하자고 합니다. 1. 적극적인 재정관리. 적극적인 재정관리는 노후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아래의 적극적인 재정관리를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1-1. 예산 설정. 노후 생활을 위한 목표를 설정하고 예산을 계획하세요. 생활비, 의료비, 여가활동, 여행, 선물 구매 등을 고려해 예산을 작성합니다. 1-2. 빚관리. 높은 이자율을 가진 부채를 최대한 상환하거나 줄이는 노력을 하세요. 높은 이자율의 부채를 먼저 상환하고 빚을 쌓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1-3. 저축. 수입에서 일정 비율을 저축 계좌에 예치하세요. 급여에서 직접 자동 떼어놓는 자동 저축 계획을 설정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1-4. 투자. 장기 투자 전략을 개발하세요. 다양한 자산 클래스에 투자하고 포트폴리오를 다변화시킵니다. 주식, 채권, 펀드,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 옵션을 고려하세요. 비상 상황을 위한 금융 계획. 비상 상황을 대비하여 비상기금을 마련하세요. 예기치 않은 의료 비용이나 긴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도록 몇 개월치 생활비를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1-5. 소비 습관 분석. 소비 습관을 분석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식별하세요. 더 작은 주택으로 이사를 가거나 식사 외식을 줄이는 등의 조치를 취해 경제적인 소비 습관을 만드세요. 세금 계획. 세금을 최적화하기 위해 세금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세금 혜택을 활용하고 노후 자금을 최대한 보전하세요. 1-6. 편안한 생활 습관. 지나치게 소비하지 않고 적절한 생활 습관을 갖추세요. 소득이 정년 이후에 감소할 수 있으므로 생활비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극적인 재정 관리를 통해 노후 생활을 안정적으로 준비하고 금융적인 안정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조기에 시작하고 계획을 수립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2. 정부 혜택 및 연금 활용. 정부 혜택 및 연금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노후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중요합니다. 아래에서 정부 혜택 및 연금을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2-1. 국가연금. 많은 국가에서는 국가연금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것은 공적연금 체계로서 근로자들의 퇴직연금을 지원하는 데 사용됩니다. 근로자가 일정 기간 동안 근로하고 납부한 세금을 기반으로 합니다.
2-2. 사적연금. 사적연금 계획을 통해 연금을 적립하세요. 이러한 계획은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금융 자문가의 도움을 받아 최적의 투자 전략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2-3. 의료 혜택. 노후에 건강 문제가 발생하면 의료 비용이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 제공하는 의료 혜택 및 의료보험을 활용하세요. 2-4. 세금 혜택. 세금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예를 들어 노후 계정에 투자할 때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2-5. 정기적인 혜택 검토. 정부 혜택 및 연금 프로그램은 변화할 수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혜택 자격 및 신청 요건을 검토하세요. 노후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정부 혜택 및 연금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한 정보와 신청 절차에 대해 정확히 알고 노후에 필요한 금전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계획하세요. 3. 건강관리. 건강관리는 노후를 준비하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래의 건강관리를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3-1. 정기적인 의료검진. 정기적으로 의사에게 건강 상태를 확인받으세요. 이러한 검진은 질병이 초기에 발견되어 조기 치료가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3-2. 신체활동. 일상적인 운동 습관을 가지세요. 걷기, 수영, 요가, 스트레칭, 조깅 등을 포함한 다양한 운동을 시도하세요. 신체 활동은 건강한 심장, 근육, 관절을 유지하고 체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3-3. 건강한 식습관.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채소, 과일, 곡물, 단백질을 포함한 건강한 식품을 섭취하세요. 식사 중 가공식품과 소금, 설탕, 포화지방의 섭취를 제한하세요. 3-4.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배우고 적용하세요. 명상, 요가, 근력 훈련, 레크리에이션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3-5. 잠과 휴식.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신체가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하세요. 잠과 휴식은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금연 및 알코올 제한. 흡연을 피하고 과도한 알코올 섭취를 제한하세요. 흡연과 과음은 많은 건강 문제와 연관이 있으며 노후에 더 많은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3-6. 정신건강. 정신건강 또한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불안, 우울증 등의 정신건강 문제를 무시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조언과 치료를 받으세요. 3-7. 예방접종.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권장되는 예방접종을 받으세요. 독감 예방접종 및 예방적 백신은 노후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3-8. 사회활동. 사회적 활동을 유지하여 사회적 고립을 방지하세요. 친구, 가족, 동호회, 봉사활동 등을 통해 사회활동을 즐기세요. 건강관리는 노후를 건강하고 풍요롭게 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여 노후에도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4. 경제활동. 노후를 준비하고 노후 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경제활동은 다양한 형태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아래의 경제활동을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4-1. 노후 계획 및 재무 자문. 재무 플래너나 금융 자문가와 협력하여 노후를 위한 재무 계획을 수립하세요. 재무 상황을 분석하고 적절한 투자 전략을 개발하도록 도와줍니다. 4-2. 부업 또는 flex 직업. 노후에 부업을 시작하거나 flex 직업을 찾아 추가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전문 지식 또는 취미를 활용하여 코칭, 컨설팅, 작가, 예술가, 디자이너 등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4-3. 투자. 투자를 통해 부가 수입을 창출하세요. 주식, 채권, 부동산, 펀드 등 다양한 투자 옵션을 고려하고 장기 투자 전략을 적용하세요. 4-4. 부동산 투자. 임대용 부동산을 보유하여 월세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Rental property 관리 및 유지에 관심을 기울이세요. 4-5. 노후 채용. 노후 후에도 노동시장에 진입하여 일시적인 프로젝트 또는 contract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4-6. 온라인 비즈니스. 인터넷을 통해 온라인 비즈니스를 시작하고 제품 판매, 블로그, 유튜브 채널, 온라인 교육, 디지털 제품 개발 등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세요. 4-7. 봉사활동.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고 필요한 경우 봉사활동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노후 경제활동은 금전적 지원 외에도 삶의 만족감과 목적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스킬과 관심사를 고려하여 적절한 경제활동을 선택하고 노후 생활을 풍요롭게 만드세요. 100세 세대를 고려하여 노후를 준비하는 것은 장기적인 계획과 적극적인 행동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자문을 구하거나 재무 플래너와 상담하여 조언을 얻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조기에 시작하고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입니다.